조언은 조언이니까 걸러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우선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. 6평과 그리고 6평에 이어서 통통런, 그리고 관련하여 학습 컨텐츠 및 추천 공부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우선 6평은 난이도 자체에 큰 의미를 두시면 안 됩니다. 6평 난이도가 이러하다고 해서 수능 때도 이럴 거라는 보장이 없거든요. 그러니까 6평 때 공통이 쉬웠다고 수능 때 공통이 쉽다? 전혀 아닙니다. 전혀 예상 안 되고 그냥 공통이든 선택이든 다 어려운 난이도를 예상하고 공부해야 되는 거 정말 당연하고요. 왜냐하면 일단 6평은 선택 과목도 전범위가 아니었고 반수생들도 참여를 대부분 안 했기 때문에 표본도 전체가 아닙니다. 그래서 등급도 크게 의미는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6평 분석은 6평의 난이도랑 본인 점수를 분석한다기보다는 본인의 약점이 무엇인지 분석하는 게 훨씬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. 뭐 실전 모의고사 운영에 대한 약점이라든지 아니면 특정 유형에 대한 약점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파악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로 통통런인데요. 이제 통통런은 이제 뭐 미적이나 기하를 하시는 분이 확통으로 이동한다, 뭐 이런 의미입니다. 이 확통런 과연 하는 게 맞을까요? 일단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거는 정말 누구나 인정할 것 같거든요. 우선 확통의 특성을 잘 고려하셔야 됩니다. 확통 같은 경우에는 이게 경우 하나하나를 잘 알아야 되거든요. 제가 작년에 내신하면서 확통을 많이 공부했기 때문에 미적에 비해서는 풀이의 확신이 좀 떨어지는 건 팩트입니다. 좀 실수를 하지 않았을까 약간 그런 걱정이 드는 거 사실이고, 좀 미적 같은 경우에는 약간 수식의 그런 논리가 있으니까 막 풀이의 확신이 확통보다는 좀 그래도 있거든요. 그런 것도 좀 아셔야 되고, 그리고 또 확통 같은 경우에는 컷이 보통 미적보다는 4점 내지 8점은 높기 때문에 실수 하나라도 하면 등급이라든지 표점이라든지 박살 나거든요. 반면에 미적은 그 정도는 아니잖아요. 그래도 어렵게 시험이 나오면 실수를 뭐 한 문제, 두 문제 정도까지는 해도 등급 정도는 선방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좀 고려를 하셔야겠습니다. 그리고 또 통통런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약간 좀 마음가짐을 제대로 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은 들거든요. 그냥 단순히 수학을 하기 싫어서 확통으로 도망가는 건지, 아니면 정말 전략적으로 수능 때 좋은 점수를 받기 위해서 확통으로 이동하는 건지, 그런 거에 대해서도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시고 마음가짐 잘 잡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저는 했습니다. 어쨌든 신중한 접근을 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을 했고요. 뭐 다른 선생님들과 상담을 통해서 결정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로 학습 컨텐츠에 대해서도 조언을 드리자면 우선 등급별로 좀 나눠봤습니다. 1등급 같은 경우에는 시중에 다양한 정말 많거든요. 실모, N제 제대로 많이 푸는 게 맞을 것 같고, 뭐 개념이랑 기출이라든지 이전에 푼 문제들도 꾸준히 복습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단순히 문제 많이 푼다고 되는 건 아니잖아요. 오답을 한번 했다고 해서 또 다음에 못 풀면 사실 오답을 한 의미가 없기 때문에 오답 문항에 대해서도 제대로 숙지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2등급도 마찬가지고, 근데 2등급은 실모 N제를 많이 푸는 것보다는 기존 푼 문제들에 대해서 복습을 제대로 하는 게, 복습을 더 많이 하는 게 향후 학습 효율을 고려했을 때 맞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비중을 좀 잘 맞출 필요가 있겠고, 3등급 이하는 개념이랑 기출을 좀 더 제대로 하시고, 뭐 실모랑 N제에 대한 욕심이 좀 든다면 쉬운 컨텐츠 위주로 좀 푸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막 홍대병 걸려가지고 killcam 풀 실력도 안 되는 막 3, 4등급인데 막 killcam 풀고 있고 그러면 좀 정말 멍청한 짓이거든요. 그래서 본인 실력 제대로 파악을 하고 실력에 맞는 공부를 하시기를 바랄게요. 그리고 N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추천 영상을 올렸으니까 잘 찾아보셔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실모 추천 영상도 뭐 곧 올려보겠습니다. 근데 뭐 지금 짧게 추천드리자면 뭐 유명한 수학 실모로는 뭐 시대인재 서바이벌 모의고사나 아니면 뭐 강대 K 모의고사 뭐 그 정도 있어요. 뭐 인터넷 많이 찾아보면 많이 나오니까 그런 것들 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천 공부법 알려드릴 건데요. 이것도 이제 제 수학 1등급 공부법 영상 보시면 알 수 있는데, 거기서 이제 세 가지 공부법 추천해드리거든요. 동그라미 공부법, 해시태그 공부법, 분석지 공부법이고요. 모두 다 제가 직접 만든 공부법인데 짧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동그라미 공부법은 이제 본인이 틀린 문제나 아니면 애매하게 맞춘 문제에 대해서 그 문제 위에 동그라미 뭐 3개나 5개 정도 그려서 회독을 한다. 회독을 하면서 맞췄으면 이제 파란색으로 색칠하시고 동그라미를, 틀렸으면 이제 빨간색으로 색칠하시고, 그러면서 그 어쨌든 그냥 문제를 여러 번 복습한다, 뭐 이런 의미입니다. 그리고 해시태그 공부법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약점 유형을 파악하는 데 좋은 공부법이거든요. 그러니까 틀린 문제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삼각함수 도형 문제면 그 도형 문제에 해당하는 여러 가지 문제 뭐라 하죠? 키워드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뭐 원주각의 성질, 뭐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, 뭐 그렇게 해시태그로 문제 위에 3개 정도 써놓은 다음에 그 오답 문제들의 해시태그가 정말 많이 쌓일 거 아니에요. 그럼 그 해시태그들을 다 모아가지고 본인의 약점이 뭔지, 약한 유형이 뭔지를 파악할 수 있다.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보강학습을 할 수 있다. 뭐 이런 내용입니다. 그리고 분석지 공부법 같은 경우에는 모의고사를 풀면 그거를 이제 분석지에 써서 뭐 약점을 보강한다 이런 내용이고, 그 분석지 같은 경우에는 분석지도 제가 직접 만들었거든요. 국어, 영어, 수학 이렇게 세 과목에 대해서 분석지를 만들었는데 그 분석지 파일을 이제 받아보시고 싶은 분들은 제 과거 영상 중에서 산모 총정리 영상이라고 있을 거예요. 그 영상 고정 댓글에 그 링크 남겨놨으니까 그거 무료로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어쨌든 이 공부법 궁금하시면 이것도 영상에 자세히 소개해드렸으니까 그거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사실 제 공부법 말고 다른 내용들은 사실 다 평범해 보일 수 있는데 사실 정말 당연한 겁니다. 공부에 지름길은 없거든요. 결국 본인이 열심히 많이 하는 게 제일 핵심이고, 뭐 이런 공부법이라든지 뭐 컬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다 부차적인 거기 때문에 그런 거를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공부 열심히 하시길 바랄게요.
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 그리고 공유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